아, 씨발 존나 월요일 아침 같은 새끼들. 아, 그만 좀 때려 이 씨발놈아. 씨에스 좀 먹어보자 이 개같은 요들 새끼야. 흉, 니도 좀 씨발 Q를 쏘던가 이로 막던가 하라고.
음, 음, 음,
아이고 씨발 마음에 안 들. 아, 아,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음, 음.
아, 존나 돈 안 되는 새끼야 씨발.
쉿, 길? 왜? 저, 저기! 드디어 리신이 타버렸다! 오, 그렇네. 쉔 주제에 라인을 밀다니 어리석구나! 그 어리석음의 대가로 니놈의 목을 가져가러 왔다! <laughs> 내가 어리석다고? 어리석은 건 바로 니놈들이다! 별 말 같지도 않은 말에 짓거리는군. 이제 그만 죽어라, 쉔! 바로 지금이다! 케일! 오! 야, 너 근데 왜 레벨이 닥쳐, 십세야.
Double kill.
아, 케일 진짜 씨발. 병신 갱승사자 새끼. 진짜 케일 리포 좀. 케일은 질리언에 어디 가느냐는 물음에 leveling이라는 짧은 한마디를 내뱉고는 정글을 향해 걸어갔다. 그것이 우리가 본 케일의 마지막 모습이었다. 하, 케일 개새끼. 케일 씨발, 케일 쌍년. 저... 정글 차이. 저기, 쉔님, 혹시 궁로밍 좀 가능한가요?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. 닥쳐, 나도 케일 개년 때문에 힘들어, 씨발. 제발요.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하, 씨발. 알았어, 가줄게, 병신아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뭐냐? 와, 씨발, 레벨 봐주니까 이슬슬 기어오네. 나한테 딜러? 아, 씨발, 그랬다고 내가 수행했지. 씨발, 올라. 빨리 빨리 안 일어나, 씨새야. 좋아, 됐다. 쉔님, 제도 더블로 빠졌어요. 지금이 바로 공 타이밍입니다. 어? 쉔님? 자벨하나요? 쉔님?